말씀과 함께하는 하루, SamMool Church 김현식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34절과 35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신앙의 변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변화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그에게 나타나는 것이며 그로 인하여 인생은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아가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참으로 많은 변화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밤이 새도록 고기를 낚으려 하였지만 허사로 돌아갔을 때 예수님은 베드로의 배 위에 오셔서 말씀을 전하셨고 이에 베드로에게 말씀하시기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하셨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에 의지하는 베드로의 결과는 그물이 찢어질 듯 고기가 낚이게 되었고 이내 그의 고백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주님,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부활 이후에 찾아오신 주님 앞에 베드로는 다시금 주님을 뵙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으로부터 듣게 되는 말씀, 요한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의 물으심에 베드로의 고백은 이러하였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님의 승천 이후 이제 이방인 고넬료 집을 향하게 된 베드로는 다시 한번 주님의 역사를 만나게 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으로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신앙의 변화, 주님의 뜻이 그렇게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살아있다라는 것은 변화가 있다는 것과 같아야 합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변화, 그러한 살아있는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주님은 물으셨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주님은 물으셨네. 그때 나는 주께 대답했네. 내가 주를 사랑하는지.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님께서 내 마음을 아시리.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주님은 물으셨네. 내게 오는 많은 양떼 내게 맡겨줄 테니 사랑하는 내 친구여, 많은 양떼를 부탁한다. 그때 나는 주께 대답했네. 내가 주를 사랑하는지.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님께서 내 마음을 아시리. 주님께서 내 마음을 아시리. 주님께서 내 마음을 아시리.